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은혜, 가장 귀한 은혜는 바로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은 부활의 아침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승리가 나의 부활 승리가 됨을 믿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할까요? 예수님의 부활 승리가 우리의 부활 승리입니다. 인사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예수님의 부활, 나의 부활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활이라는 것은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교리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절기가 부활주일이 4월 달에 있고요. 또 11월 달에 추수감사, 또 7월 달에는 맥주감사, 그리고 마지막 12월 달에는 성탄 감사, 이런 큰 절기들이 있는데요. 그 무엇보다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날도 중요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거둬들이는 추수와 맥추도 중요하지만 이 부활이 없으면 기독교 자체가 무너져 버립니다. 부활이 없으면 나의 구원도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절, 특별히 예수님의 부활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묵상하며 그분이 부활하신 의미가 나에게 어떤 것인지 또 기억하고 되살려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아침 아주 독특한 자기소개를 오늘 본문을 통해 하세요. 보통 자기소개를 할 때 저는 누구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때 자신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을 섞어서 말하지요. 저는 성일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김현욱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저는 부모님이 강원도에 지내는 강원도 사람 김현욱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고향이나 특징이나 자신의 하는 일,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게 되어 있죠. 오늘 본문에 따르면 예수님은 근데 조금 생소한, 보통 사람에게는 잘 붙이지 않는 특별한 이름을 쓰세요. 25절 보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니 이게 무슨 자기소개입니까? 그런데요, 이게 헬라 원어를 보면 이 문장이 ἐγώ εἰμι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ἐγώ εἰμι는 우리가 좀 더 쉽게 보면 영어 표현으로 하면 I am에 해당합니다. 나는, 그다음 비동사 am을 쓰는 거예요. 나는 무엇 무엇입니다. 보통 자기를 소개할 때 나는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말할 때 표현이 그대로 원어로 쓰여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뭔가 굉장히 거룩하고 특별해 보이지만 사실 사람들 앞에 서서 나는 누구입니다 자기소개할 때 쓰는 표현을 쓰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두 가지 이름이에요. 첫 번째 이름 뭐예요? 나는 부활. 부활이 내 이름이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생명. 그 생명이 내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 의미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예수님의 첫 번째 이름은 부활입니다. 원래 예수님의 이름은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부활이라는 이름을 가지신 이유는 간단하죠. 예수님이 죽었지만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원래 우리 예수님의 이름은 나는 선한 목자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때도 ἐγώ εἰμι 이렇게 표현하셔요. 나는 어린 양들을 푸른 초장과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너희의 인도자다, 목자다, 보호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나는 십자가에 달려 너희를 위해 피 흘린 구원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구원자가 뭡니까? 네, 우리의 생명을 살려줄 수 있는 사람이 구원자이지요. 또 요한복음 17장에 보면 나는 너희의 친구니라고 표현을 하십니다. 우리와 동행하고 우리와 대화하고 우리와 함께 웃고 먹고 마시는 좋은 우리의 벗이 되어주신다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에서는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소개하면서 새로운 이름을 또 하나 알려주셨는데 나는 부활이다 라고 하신 거예요. 우리 성일교회에서 가르쳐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심정과 속성과 방법에 따르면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가 다시 사심, 부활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님의 부활의 이름을 정확하게 믿고 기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예수님 부활하셨다. 그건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알고 있는 상식이잖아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특별히 구원받은 자녀인 우리 성일 가족들에게는 이 의미가 조금 더 특별하고 아주 진지하면서도 정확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사흘 후에 바로 오늘 주일 아침에 사망 권세 깨시고 다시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을 굳건히 믿고 계십니까? 네. 이것을 믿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입으로 고백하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부활이라는 이름을 가지셨지만 이 부활이라는 이름을 예수님만 갖는 게 아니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그 이름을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거든요. 예수님의 부활의 이름은 예수님의 이름이지만 동시에 나의 이름이 되어야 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수의 부활을 믿는 자에게만 그 부활의 이름을 주셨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오늘 보면 요한복음 11장 25절 뒷부분 보시면 나를 믿는 자는, 여기서 나를 믿는 자 할 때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의 무엇을 믿는다라는 걸까요?
선한 목자? 친구? 물론 그것도 우리 주님이지요. 그런데 그 앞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나는, 내 이름은 부활이요 생명이니, 자기를 소개하셨어요. 그리고 나를 믿는 자, 이제 여러분 이 본문의 의미를 깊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무엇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죽어도 살겠고. 아멘. 사람은 언젠가는 죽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죠? 그러나 예수님만 죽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는 다 죽음의 문턱에 넘어가게 돼 있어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일 성도들에게 알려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사랑하셔서 이번 주에 우리 교회 장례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임을 생생하게 그 모든 예배와 장례 절차를 통해 또 간접적으로 한 번 더 볼 수 있는 계기가 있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그의 부활을 믿으면 나에게도 부활이 주어짐을 확실히 믿는 성일가족 되기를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서 22절 말씀이에요. 바울은 이 예수님의 부활이 어떻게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지 설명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서 22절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 또한 삶을 얻는데요. 모든 사람은 아담 때문에 다 죽게 마련이지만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다시 생명으로 부활하게 된다라는 이 성경의 진리를 예수님을 믿는 만큼 나의 부활도 확실히 믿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사실 이 그리스도인 앞에는 괄호 속에 자칭이라는 말이 들어가야 돼요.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칭했던 많은 사람들이 지난 1년 사이에 그들의 신앙을 다 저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왜 이 1년 사이에 그토록 한국 기독교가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을까요? 이유는 다 아시죠? 바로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 성일 가족들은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아니, 코로나 바이러스? 아니, 그거 걸리면 안 되지만 걸리면 뭐 어쩔 수 없잖아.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면 좀 아프겠지, 좀 힘들겠지, 병원 가겠지, 뉴스에 이름이 나올까? 네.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면 좀 힘들겠지 생각할 것 같아요. 그런데 왜 교회는 안 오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근데 여러분, 사람들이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안 오는 게 아니지요. 그 안에 내면의 의미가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면 죽는데 라는 소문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면 죽을까봐 교회에 못 오는 거죠. 여러분, 감기 걸릴까봐 교회 못 온다는 말씀 들어보셨어요? 네? 여러분, 교회에 오다가 혹시나 교통사고 당할까봐 교회 못 온다는 말씀 들어보셨나요? 지금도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독감 환자로 수십 배 이상이 작년 한 해 동안 사망하셨어요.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수십 배 많은 사람들이 교통사고로 사망하셨어요. 그 한 사람의 죽음에 대한 의미를 제가 폄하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언론에서 말하고 주변에서 느끼는 대로 코로나 이꼬르 죽음이라고 생각해서 교회를 못 와요. 근데 그러면 우리 성일 가족들은 또 할 말이 있어요. 죽어? 아니, 죽으면 우린 어디 가죠? 아, 죽으면 천국 가잖아, 이렇게 생각해요. 그런데요, 그렇지 않아요. 이 시대의 사람들은, 특히 하나님을 저버리고 신앙을 저버리고 교회를 등진 사람들은 본질적으로 코로나가 두려운 게 아니에요. 코로나 걸려서 죽는 게 두려운 게 아니에요. 죽어서 천국 갈 자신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들로는 다들 아, 나는 예수 믿어 천국 갈 거야 라고 막연히 생각하지만 눈앞에 뉴스에 하루에도 300명, 500명 확진자 있고 지금까지 누적 사망자가 몇백 명이 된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눈앞에 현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느끼기 이전에, 즉 나의 육신과 나의 정신 내면에 있는 나의 영혼이 난 죽어서 천국 갈 확신이 없기에 코로나에 쓰러지고 뉴스에 흔들리고 주변 사람들의 다 주저앉아 버리는 것이지요. 여러분, 어떤 특정한 한 사람이나 어떤 성도를 폄하하거나 그들의 비난하려는 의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한국교회 전체, 아니 전 세계를 향한, 특별히 우리가 가까운 우리 성일교회에 대한 믿음에 대한 근거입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우리를 죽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불신앙이 우리를 죽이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 한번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를 바라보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이고, 그 이후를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하나님의 부활 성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질병입니다. 질병은 사람을 아프게도 하고 죽이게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죽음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부활하지 못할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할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선택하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은 세상의 어떤 질병이 우리를 해하고 어렵게 만들지라도 나는 예수와 함께 부활하겠다라는 참믿음, 그것이 우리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정신이요, 우리 성일의 가족됨의 본질이 되는 신앙의 근거가 됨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오늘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부활을 믿기만 하면, 그 믿는 믿음 안에 있으면 저와 여러분에게도 놀랍게도 예수님과 동일한 이름을 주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아남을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해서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아무리 오래 살고 건강하게 하려고 해도 우리는 다 죽게 마련이거든요. 우리는 그 죽음 이후에 영원한 부활을 위해서 더더욱 이럴 때 모이기에 힘쓰고 더욱 기도하기에 힘쓰고, 마스크 쓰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코로나 검사 필요하면 하세요. 저도 오늘 부활주일 성찬식 해야 되잖아요. 더 많이 움직여야 되죠. 저도 목요일 날 저희 가정이 또 코로나 검사를 받았어요. 겁이 나서 몸이 안 좋아서 불안해서가 아니에요. 성도님들에게 더 안전하고 건강하고 깨끗한 모습으로 자신 있게 서고 여러분들 두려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뭐 몸이 이상해서 받은 게 아니고요. 저기 walk-through, drive-through 가서 또 받았어요. 앞으로 2, 3주에 한 번씩 받으라고요. <laughs> 우리 성도님들 목사님 마스크 안 쓰고 설교해도 혹시나 마음 불편하지 않도록. 여러분, 그리고 음성이 나왔어요. <laughs> 이 얘기 안 하면 또 불안하시니까 음성 문자 확인시켜 드릴게요. 여러분, 코로나 검사를 받는 이유는 뭡니까? 죽을까 봐, 걸렸을까 봐? 아니요. 우리 성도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고 예수 부활 안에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가운데 코로나 걸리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죠? 있겠죠. 목사님도, 우리 장로님도, 우리 성도들도 어쩌면 우리가 원해서 걸립니까? 우리가 음식점도 가야 되죠. 택시도 타야 되죠. 안 그래요? 슈퍼마켓도 가야 되잖아요. 우리가 나쁜 짓을 하고 도박을 하고 악한 행위를 한 것이 아니라 질병은 사람을 아프게 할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정말 두려워할 것은 죽음 이후에 구원의 확신이 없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 더 하나님 앞에 신실한 저와 여러분, 부활의 이름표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두 번째 이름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죠? 바로 생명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시간이기에 이름을 두 가지를 동시에 알려주시네요. 보통 한 가지만 하면 되는데 두 가지를 알려주세요. 그 이름이 무엇이라고요? 생명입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생명은 살아있다 하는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과 같은 뜻입니다. 영원한 생명. 여러분, 그냥 생명과 영원하게 생명을 가진 것은 다르죠? 여러분, 죽어가는 생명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곧 죽을 게 분명해요. 이제 곧 내일 모레면 죽을 것 같은 사람이에요. 그럼 그 사람에게 아, 살아있네, 생명이 있네, 우리가 이렇게 웃으면서 이렇게 말할 수 있나요? 아니죠. 죽어가는 사람에게는 지금은 살아있지만 내일 모레면 죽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 사람이 살아있다라고 말하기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몸이 아파서 호스피스 병동에 있고 장례를 치르기 직전에 있는 분들은 2, 3일 날짜를 알지요. 그럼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아직 저는 건강한데요. 지난번 건강검사 때 괜찮게 나왔는데요. 그러나 죽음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언제 바이러스가 걸릴지, 언제 사건 사고가 터질지, 언제 천재지변이 있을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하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모두 다 시한부예요. 오늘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귀한 성도께서 이렇게 예쁜 꽃을, 부활을 기념하며 꽃을 이렇게 색깔이 다르네요. 오른쪽 왼쪽. 네, 했어요. 네, 이 꽃 한 송이가 너무너무 예쁘지요. 그런데 예배 때 이 꽃 한 송이를 제가 딱 꺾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립니다. 요 설교 오늘로 제가 기억을 세 번째예요. 대답을 잘 하셔야 돼요. 꽃을 한 송이를 딱 꺾었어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립니다. 이 수국이죠. 수국을 제가 딱 꺾었어요. 제 손에 있는 이 꽃은 살아있어요? 죽어있어요? 살았어요? 죽었어요? 네? 제가 딱 꺾은 상태예요. 꽃잎만 있어요. 살았어요? 죽었어요? 어떤 분들은 목사님 아직 살았죠? 라고 대답해요. 왜요? 아직 생생하잖아요. 여기 붙어있을 때랑 깍 꺾어서 제 손에 있을 때랑 똑같이 생생하잖아요. 색깔도 그대로 있고요. 수액도 있어서요. 딱 누르면 막 촉촉하게 꽃이 생기가 있어요. 이렇게 대답하는 분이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 줄기에서 꺾어진 꽃이 비록 제 손에서 살아있지만 이 꽃이 반나절 지나면 혹은 하루 지나면 아주 튼튼하고 아주 건강한 꽃이라서 더 살한다고 해서 한 3, 4일 지나면 어떻게 되는지는 안 봐도 아시겠죠? 혹시 나는 안 보면 못 믿어, 저거는 살아있어 라고 끝까지 주장하실 분 있으세요? 꽃은 꺾어서 사람의 손에 들려지는 순간 예쁘다 하지만 이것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직 멀쩡해 보이지만 그러나 이 꽃을 전문용어로 뭐라 그래요? 시한부 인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곧 시들어버리는 인생이죠. 이 꽃과 같은 인생이 뭐라고요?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죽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다 시한부예요. 몸이 아파서 호스피스 병동에 이제 내일 모레 천국 갈 날을 기다리는 사람과 이 자리에 건강하게 설교하고 있는 저나 아직 젊고 건강한 우리 주희 혜원이 같은 젊은이들이나 다 동일한 시한부 인생이에요. 왜냐하면 우린 영원히 살지 않거든요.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예수님은, 그 예수님의 이름은 뭐라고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생명을 성경적으로 보면 뭐라고 한다고요? 영원한 생명, 영생이니. 예수님은 영원히 사는 게 예수님의 이름이래요.
여러분 부러우세요? 그런데요, 또 한 번 놀라셔야 됩니다. 그 놀라운 영생의 이름을 예수님 혼자만 갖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주셨다고요? 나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나에게 영생의 이름을 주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럴 때는 믿음이 없어도 다 아멘 해야 돼요. 아멘이 뭔지 모르겠다 그러면 대박 이렇게 하셔야 돼요. 요한복음 11장 26절 뭐라고 돼 있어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활을 믿는 성도에게 부활하는 이름을 주셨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생의 이름을 가진 예수님이 그를 믿는 자에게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을 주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부활과 영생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고요? 믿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오래 살고 싶으세요? 예수님 잘 믿으시면 됩니다. 건강관리 잘한다고 오래 사는 것이 아니에요. 비타민 하루에 비타민 C 2개씩 꼭꼭 챙겨 먹고 영양제 먹고 봄가을로 날 풀릴 때마다 보약 먹어서 더 오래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 잘 아는 이야기 있죠? 목사님들 한 얘기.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좋은 것을 많이 먹어도요, 많이 먹어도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데려가기로 한 그날보다 아무리 좋은 걸 내가 많이 먹는다 해서 1분 1초라도 더 오래 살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세요? 예? 하나님이 나를 데려가시기로 정하신 날이 있으시죠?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날과 데려가시기로 한 작정한 날이 있잖아요. 아, 여러분이 정해요? 하나님이 정해요? 예? 목사님이 정해요? 하나님이 정해요? 우리의 생명을 데려가시기로 한 날은 하나님이 정하잖아요. 하나님이 정한 날인데 내가 엄청 몸에 좋은 거 많이 먹고 막 보약 먹고 막 그렇게 많이 먹으면 하나님이 정한 날보다 하루나 이틀 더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믿음이지요. 삼겹살 이렇게 먹는데 탄 거 먹으면 빨리 죽는다 그러죠. 예, 저도 그런 말 많이 했어요. 탄 거 먹으면 빨리 죽는다고. 예. 그런데요, 아무리 삼겹살 다 탄 거 먹고, 예, 몸에 안 좋은 거 불량식품 많이 먹는다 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정한 날보다 하루라도 더 빨리 죽는 사람 있어요? 네. 아직 헷갈리세요? <laughs> 우리의 생사화복은 하나님이 주관하셔요. 네. 여담이지만 주님이 주신 건 다 맛있게 드세요. 저처럼 다 맛있게 먹고 주님이 정한 날 가시면 되는 거죠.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독재자들, 모든 돈 있고 권력 있는 사람 다 꿈이 뭐예요?
무병장수하는 거예요. 진시황은 영원히 살고 싶었어요. 전 세계에 그래서 불로초를 구하라고 보냈다 그러죠. 근데 이 시대도 그렇죠. 현대 회장님, 삼성 회장님 얼마나 몸에 좋은 거 많이 먹고 전문적인 헬스케어 받고 얼마나 좋은 약 많이 투여 받았겠어요. 그러나 다 정한 날에 다 아프고 다 쓰러지고 다 흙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코로나 따위가 성도의 부활을 막을 수 없습니다. 코로나의 질병, 전염병 따위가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그 은혜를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코로나가 무서워서 신앙 저버리고 부활도 없이 영생도 없이 비참하게 사는 세상 사람들처럼 살면 안 됩니다. 우리의 몸을 공격하는 바이러스가 있을지라도 우리는 부활 신앙과 영생의 신앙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 갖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래 사는 비결 알려드려요? 영원히 사는 비결 알려드릴게요. 예수를 믿으면 됩니다. 그 단순한 진리, 예수 부활의 신앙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인류 역사의 분수령이에요. 부활 전과 후가 인류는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부활 전에는 인간이 구원받을 방법은 자기 노력으로, 자기 행위로, 자기 최선을 다해서 구원 얻을 방법, 율법을 지키면서 받는 거예요. 그러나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는 사람은 없지요. 예수님 부활 이후로 그 부활과 그 영원한 생명의 이름을 믿기만 하면 나도 부활하고 나도 영원한 생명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4월이 시작됐죠? 네, 성일교회도 이제 다시 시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잠자는 믿음도 다시 깨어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흘 만에 무덤 문을 열고 깨어나신 주님처럼 우리의 잠자던 기도의 습관도 다시 깨어나야 합니다. 우리의 답답하게 세상에 억눌러져 있던 우리의 영혼도 다시 깨어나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를 섬기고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의 믿음도 다시 부활하고 깨어나야 합니다. 우리 성일교회 주일 예배가 다시 예수님 안에서 온전한 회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온라인 예배도 의미가 충분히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함께 모여서 안전하고 깨끗하고 건강하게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빈자리가 있습니까? 그 영혼들 속히 예수 부활, 예수의 영생 믿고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나와 예배드림을 초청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금요 예배가 부활했습니다. 금요 기도에 성도는 기도하지 않으면 살 수 없어요. 기도 외엔 능력이 나갈 수 없습니다. 겨우겨우 개 목줄 끌려가듯 구원만 딱 받으시겠습니까? 아니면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승리의 기쁨을 사시겠습니까? 함께 모여 기도하고 기도의 응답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